와.
눈 돌아가겠다, 눈 돌아가겠어.
야, 여기 가면은 이대로 집에다 다 놔두고 싶다.
오랜만에 가니까 이게 막 눈이 정말.
맞아.
어, 여기 숨어 있었네, 아가들.
여기서 왜 정리를 해?
오.
네, 태양계.
예쁘다. 아이 방에 걸어주면 좋겠다.
지구다. 오, 이거.
예뻐가지고.
지구가 있잖아요, 저기.
근데 이거 되게 비쌀 거 아니야, 이거.
비싸지. 아이고.
다리 어디 있다.
저런 데 가면 눈 돌아가, 진짜.
어머어머, 너무 예쁘다.
이 round table 너무 예쁘잖아.
저 동그란 식탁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런 거 갖고 싶다. 이거. 이십, 백, 천만. 내가 보는 게 비싸네.
사백십삼만 원?
요, 요 디자이너의 작품이잖아요.
근데 저게 식탁만 저 가격이고 의자는 또 따로죠, 가격.
백오십만 원. 돈천하네. 대박. 아휴. 아, 내가 눈이 너무 고급이네. 어, 이거다. 이거다. 이거.
아, 이거 사려고 온 거예요?
네, 이거.
어머, 너무 귀여운데?
너무 예쁘다.
너무 귀엽다.
그 저 안에 뭐 넣어놓고 싶어가지고.
오,
아, 저 빼고 또 넣을 수도 있고.
언니 열쇠 같은 거.
좋을 수도 있어.
열쇠 같은 거
못 찾는다, 이거. 이, 그 홈페이지 보니까 핑크 없다고 들었는데 여기 있네요. <laughs> 저거 하나 사러 온 거예요?
지금 새 제품은 없는 게 맞으시고요. 전시 제품이 마지막 제품이세요.
어, 어 그러면 할인, 할인.
전시 제품 살 수도 있어요?
구매 가능.
아, 그래요? 전시 제품은 좀 더 싸게, 싸겠네요.
그렇지.
오.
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가능.
아, 어디 좀 더 이상했으면 좋겠더라고요. 더 싸게. <laughs> 말씀 좀 여쭤볼게요. 이거 얼마인가요? 인형 화분.
패브릭으로 된 화분. 너무 예뻐.
이 제품은 페페로
네, 개. 얘도 디피는 더 싼가요?
십 퍼센트 가능하세요.
그럼 굳이 디피로 사도 되나요?
상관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어, 차라리 디피로 사는 게 낫겠다.
그치.
툴툴 털었으면 되니까.
보통 새 제품 있는 경우에는 그냥 새 제품으로 안내드리긴 하는데.
그래도 디피 사도 되나요?
구매하실 수 있어요.
아, 이거는 꽃병인가요? 화분인가요?
화분인데요.
이런 건 지금 디피돼 있는 거 있, 있나요?
지금 이 제품
디피 킬러네.
근데 저게 합리적인 거야.
나도 디피가 좋아.
어, 나도 디피.
이거 얼마인가요?
얘는 지금 사이즈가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오는데요. 지금 작은 사이즈 제품은 재고가 없어요.
아, 다행이다. <laughs> 다행이다. 두 마음이 있어. 있었으면 좋겠다, 없었으면 좋겠다. 그 종이꽃 있죠? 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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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짜 꽃, 그거.
꽃은 지금 비난 제품이 아니라고.
아, 그래요? 그러면 잘 됐다.
오히려 좋아.
안 사게 돼서.
없어서 못 산 거니까. 감사합니다. 이거 얘 가져가면 되죠?
네, 담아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수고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레옹이네, 레옹. 옛날부터 그걸 이렇게 언니 잠자면 꼭 사진 찍어요. 그래서 나중에 자기 이거 전시하고 싶다 그랬어요. 그 숙연히 꿈이 이루어진 거죠.
와, 사람들 진짜 많이 오셨다.
짬 전시.
이거 얼마나 오셨어요?
천이백 분 넘게 오셨어요.
와, 잘 됐네.
이건 언젠가요?
어, 근데 많이 피곤하셨었나 봐요, 옛날부터.
나 잘 기억 안 나, 사실.
안 나죠, 다.
언니 이러고도 잤어?
언니는 뭐 하다가 그냥 멈춰. 너무 다 이상한데.
상황이.
막 얘기하자 그래. 뭐 얼굴 보고 싶다고 다 만나. 그러니까 만났어. 그러면은.
지금 자고 있는 거예요?
네.
정말 기면증이라고 우리가 그랬었어. 걱정했었는데.
기면증은 아니고.
네.
그리고 극장을 가. 강야 영화 보자. 나 이거 너무 보고 싶다. 그러면 김숙이랑 모여서 김미자랑 옛날에 같이 극장에 딱 가. 야, 영화 본다. 그래서 야, 자지 않기야. 말해서 언니가 잘 거잖아. 그러면 아니, 만 원 빵에 줄게. 막 이래. 그러면 시작하자마자 다 여기 만 원이 와 있어. 무릎에 다 만 원이 올라가 있어. 일단 송은이 언니가 만 원 이렇게 놓고 자.
졸리면 못 참아요. 여기 인사해, 우리 회사 너스 작가님.
아, 네. 제너스 작가님.
네.
안녕하세요. 제가 추천드리는 동선은 바로 여기가 김숙 씨께서 가장 최초로 찍은 삼십 년 전에 찍은 사진이에요.
이거 내가 찍어준 거야. 이게, 이게 최초의 사진입니다.
너무 젊다.
이게 아마 천구백구십칠 년도인가 육 년도에 부터 시작된.
와, 역사네, 이것도.
어떻게 이거?
요 사진. 그래, 이게 미제가 찍었어, 미제가 찍었어.
이거 내가 찍은 거야. 이거 필름 카메라로 찍은 거야.
그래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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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이거는? 언니 엄청
당산동인가 대방동이야. 어렸죠, 어렸죠.
어렸다.
어리죠.
뛰다.
어릴 때부터도 저렇게 주무셨네.
네. 왜 이렇게까지 정성을 다하는 거야?
저 커튼이 왜?
뭐예요?
언니
인서트를 정성스럽게 찍어요, 왜 이렇게.
커튼 귀엽다.
덮어주는 거야? <laughs> 언니 보호해주는 거야?
근데 이거 너무 재밌어.
니네 집에 걸어놔라. <laughs> 그거.
근데 이거 정말 너무 숙이 언니한테 고맙다.
송은이 씨가 너무 잘 사는 게 삼십 년 동안 내가 자는 거를 다 빠짐없이 찍어준 친구가 있다는 게.
그러니까요.
고생 많이 했어요, 직원들이.
이거 고등학생 때인가? 대학생 때인가?
옛날부터 저렇게 어머 어머 귀여워. 낙서해 놓은 거예요, 누가?
김숙이가요. 요거 다 대여해서 했어요, 전시회.
액자.
액자 같은 거. 왜냐면 우리가 갖고 있으면 다 쓰레기니까.